무조건 넣어주세요. 편집하면 안 돼요. 좋아요.
왜 나한테 이상한 거 시키냐고.
안 해.
왜?
안 해.
아니! 선배가 먼저 해야지.
안녕하세요. KCC 이지스 송교창입니다. 반갑습니다.
KCC 유현준입니다.
초등학교 이후로는 안 그려본 것 같아가지고 그려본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하네요.
저 초등학교 때도 안 그려봐서 저 방학 숙제 같은 거 아예 안 해갔거든요.
약간 양아치 스타일.
<laughs> 저는 한 번도 안 해봐서 동그라미 그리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. 저 농구공 되면 안 되겠지?
오, 되게 크게 그린다.
여기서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이제 그릇이. 이거 봐, 그 남자가 배포가 없어가지고. 아, 망했는데 이거? 한 2시간 이렇게 돼요? 한번 봐주세요.
왜 맞잖아 이거.
이거 팬들 드리는 건데.
맞아. 꿈나라.
진짜 미치겠다. 동그라미 그리는 게 어렵네 제일. 마음이 올바른데 왜 이렇게 안 그려지지?
다 했습니다. <laughs> 뭘 그렇게 고민을 하는 거야? 어차피 똑같으면서.
아니야.
스케줄에 단백질 섭취도 있어?
아유 그럼
이거 받으면
이거 그냥 쓰레기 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뭐가 틀려. 야, 근데 내가 안 해봤다면서 잘한다.
아, 오전 운동 검은색 했어. 그냥 세게 칠해야겠다 오후 운동.
아니, 지워버려 그냥 검색.
그니까
내가 하는 스케줄 어떻게? 전 보통 12시에 잠을 자서요. 9시 정도에 일어나고요. 일어나서 10분 이내로 아침 식사를 한 다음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슈팅 위주로 하는데, 얼마 전에 이제 태백 갔다 왔어요. 신나게 오전부터 이제 많이 뛰고 러닝도 많이 하고요.
신났어 확실해?
되게 신나게, 선수들 굉장히 신나게 이제 운동하고, 그리고 또 이제 점심을 먹습니다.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현준이처럼 이제 잘 나오면은 단백질 섭취도 하고 할 텐데.
하잖아. 단백질 섭취를 어마어마하게 해요 진짜. 아 죄송해요, 이제 끝났어요.
아니, 한번 보여줘, 한번 보여줘.
아 하지 마봐 일단.
팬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줘.
아 팬분들 이런 사람 없었죠?
이거 한번 해줘, 이거.
이거 깐 사람 없죠?
다들 현준 선수만큼 근육이 좋지 않아요.
에이씨 하지 마세요. 또 둘이 짰네.
다음 내년에
이상한 짓 하네. 이상한 걸 시키네 지금.
세레모니 이거 한번 한다고. <laughs> 오후 운동을 3시 반부터 운동을 합니다.
검은색이네 똑같이.
그럼요.
통했네 그냥.
정말로 즐거운 시간인데요. 너무나 즐거워서 네, 그렇게 색칠을 한 것 같아요. 검은색.
감독님께서는 일단 뭐 코트에 나오면은 생기 있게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세요. 코트에 나오는 순간부터 조금 더 긴장을 해야 되고요. 일단 제가 좀 키가 커가지고 좀 자세가 높아요. 좀 그런 부분을 좀 많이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고, 제가 좀 재미없는 하루를 살아요. 집에 가서 위닝 그거를 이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꼭, 뭐 누구든 들어오면 제가 뭐 가볍게 뭐, 이 친구는 플레이스테이션 안 해요.
그런 저는 게임 재능충이거든요. 좀만 해도 이겨요. 무조건 이겨요, 제가.
말로만 아니야.
아, 저 진짜 게임 재능충이라.
나중에 한번 여기 인스타 라이브 키고 한번 하죠.
예? 초대해가지고, 예, 진짜 초대해드릴게요.
예.
짓밟아 줄게 내가.
팀 내에서는 이제 거의 다 붙어봤는데 저랑 창용이 형이랑 트레이너 정우 형이라고 있어요. 이 셋이 제일 잘하는 걸로 판명이 났고요. 일단 현준이는 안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최약체예요.
근데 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몇 번 하면 이겨요, 제가.
최약체예요, 제가 봤을
진짜로 저 재능이 있어서.
근데 뭐 하는 거 봤는데 뭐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. 뭐 본인이 잘한다는데 뭐 저희가 어떻게 뭐.
교창이가 제일 그나마 창용 형이랑 적수가 제일 맞지 않았나. 근데 현준이는 얘 이게 워낙 너무 좀 뻥이 많아가지고 뻥이 세가지고. 재능충이요? 쟤는 구라충이에요.
때. 저는 유벤투스 되게 좋아하고요. 네, 호날두 별로 안 좋아해요. 호날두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손흥민 닮지 않았어요?
좀 닮은 것 같아요.
닮았죠. 약간 닮았어요. 형이 더 낫지.
그래? 고맙다.
<laughs>
넷플릭스를 봅니다. 최근에 뭐 봤더라? 너의 모든 것인가?
뭐 뜨거운 거 안 봤어? 화지라든지.
뭐?
아니야?
이거 꼭 넣어주세요. 이거 무조건 넣어주세요. 편집하면 안 돼요.
<laughs>
그리고 이제 나머지 시간에는 이제 보통 누워 있거나, 저희 집에 이제 개가 두 마리 있는데 지금 한 마리는 지금 약간 훈련소에 가 있어서 남은 훈련소에
군대 갔어? 왜 훈련소 왜 갔어?
너무 커가지고.
뭐 줄여서 오는 거야 그러면?
<laughs> 뭔 소리야?
훈련소를 왜 가?
약간 교육받으러.
케빈이 형보다 낫네. 훈련소도 먼저 가고.
저희가 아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쨌든 팬분들께서 좀 더 이제 경기 자체를 많이 못 보시고 텀이 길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해소시켜 드리고 싶고요. 좋은 형들 이제 들어온 만큼 좋은 성적 이제 통합 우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잠을 자서 8시에 일어납니다. 그냥 잔다고 생각했을 때 저는 그 막 별 같은 거 있잖아요. 초등학생 때 그 갬성으로 생각해가지고 뭐 노란색으로 칠했고요. 8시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이제 출근해서 여기 식당에서 제공해준 아침밥 먹고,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, 저번 주에 제가 처음 이제 오전 운동 같이 했어요. 여기 코트에서. 그 전까지는 밑에서 계속 웨이트하고 재활하고, 그리고 이제 하체를 다치다 보니까 상체 위주로 많이 해가지고 운동을 요번 비시즌 때 좀 커진 것 같아요.
아니, 저도 다쳐가지고 재활을 했었는데 현준이가 이제 저랑 같이 운동을 했었거든요. 자기는 가슴 운동이 더 필요하겠다고 갑자기 벤치를 막 <laughs>
보여주는
내실이 있죠. 굉장히 내실이 있는 친구예요. 예.
그럼 보여주기식보다 이제 속근육을 지향하기 때문에 보여주는 건 그런 운동 잘 안 해요. 보디빌딩 운동 잘 안 하고요. 농구에 필요한 것들.
현준이가 이제 몸 보시면 알겠지만 어깨가 타고났어요. 어깨 운동을 많이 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 닭가슴살 좀 그만 먹었으면 좋겠어요. 계란이랑 좀 심한 것 같아요.
최근 들어 웨이트 너무 열심히 하길래 그래서 제가 장난을 종목을 좀 바꿔라. 자기도 나중에 은퇴하면 한번 나갈 생각 있다고 막 하더라고요. 근데 약간 보여주기식이 조금 강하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
이제 점심 식사. 점심 때 이제 제가 밥을 안 먹어요. 밥 안 먹고 닭가슴살이랑 계란 이런 거 먹고요. 단백질 섭취 위주로. 아니. 체지방을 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좋아하는 것들을 다 들여놨어요. 24시간 중에. 감독님이 보시면 안 돼요. 제일 검한데 여기가 모든 걸 쏟아붓고 나오죠 이제. 아무 생각 안 해요 진짜. 그냥 <laughs> 생각 안 해야지 이제 더 운동할 때 편하기 때문에 생각하면 더 힘들어요. 근데 작년에 제가 이제 처음 비시즌 겪었을 때 저는 굉장히 무서웠거든요, 감독님이. 그 치악산 호랑이 느낌이 났는데 올해는 뭐 많이 유해지셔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요. 뭐 아직 빠지실 때가 아닌데 좀 빠지셨나? 제가 모르겠어요. 근데 좋은 것 같아요, 오히려 빠진 게. 약간 큰아빠 느낌으로. 제가 야식을 원래 엄청 좋아하는데 이제 야식을 또 끊었어요. 지금 한 달 됐나? 한 달째 지금 계란만 먹고 있거든요. 야식 이제 여기 단백질 섭취. 항상 이 시간에 딱 11시쯤에 막 감성이 올라요. 막 새벽 감성, 예, 막 올라와가지고 요새 이제 취미가 생긴 건데 막 좋은 노래 찾고 새벽에 딱 센치해질 때, 그리고 막 좋은 글귀 같은 거 찾아보고.
아, 그래서 요즘 인스타에 올리는 거야?
제가 요새 인스타에 <laughs>
<laughs> 항상 보면은 음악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
제가 항상 요새 인스타에 그래서 이것저것 막 올려요. 그래서 형들도 막 하지 말라고 왜 그러냐고.
네네, 어제 저녁에도 본 것 같은데 뭐 잘 모르겠네요. 혹시 뭐 이별을 겪는다든지 아니면 지나간 그녀가 생각이 난다든지 주접이다.
제가 SNS를 안 해가지고 보진 못했지만 항상 저희 웨이트 할 때 현준이 노래 틀거든요. 플레이리스트를 한번 들어보면은 좀 현준이가 좀 감성적인 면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
아, 다들 이게 되게 좋은 음악이긴 한데 이런 감성이라고? <laughs>
그러니까 제가 이제 새벽에 올리는 거죠. 아침에 못 올려요, 저도. 그냥 그런 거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작년에도 말했다시피 부상 없는 게 제일 큰 목표인데 올해는 벌써 또 다쳐버렸으니까 시즌 때 안 다칠 거라 생각하고 몸 관리 잘해서 제 포지션에 좋은 형들도 많이 왔고 같이 좋은 시너지 효과 내가지고 우승하는 게
저희 팀의 비전은요, 매년 우승이고요. 우승 이외라는 단어를 찾기 힘들 만큼 우승입니다. 예.
못하면 비전 없는 거야?
못하면? 그렇게 막 극한적으로 가지 말라고.
그래, 형 믿고 하자.
네.
전주 KCC 화이팅!
화이팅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알림 설정까지.